어, 아니요?
자기만의 용어들 쓰면서 후기 같은 거 남기고.
허락 받은 것도 아니고 몰래 그렇게 막 여자애들 등급 매기고 사진 올리고 이러는 건 진짜 나쁜 짓이죠.
생각 없는 사람들?
<laughs> 많이 안 믿는데. 칠십 퍼센트?
저는 믿는 편이에요, 많이.
저는 백 퍼센트 믿어요.
하라는 연애는 안 하고.
안녕하세요. 인사이트 특강 연애의기술 연애코치 박코치입니다. 길에서 번호를 물으러 온 낯설지만 아주 매력적인 남자. 근데 아, 이 남자가 픽업 아티스트는 아닐까 이렇게 막 두려워지실 때가 있습니다. 그때 알 수 있는 픽업 아티스트의 첫 데이트에서의 패턴, 그 여섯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픽업 아티스트는 약속 시간을 애매하게 잡습니다. 데이트를 나갔을 때 약속 시간을 한 여덟 시에 만났다고 가정해 볼게요. 아주 애매한 시간이죠. 밥을 먹기도 차를 마시기도. 이때 만나자마자 남자는 얘기할 겁니다.
어, 시간도 애매한데 간단히 뭐 먹으면서 배도 채울 겸 술이나 한잔 하자.
왜 술자리로 가느냐? 여러분을 빨리 유혹하고 빨리 진도를 나가기 위해서죠. 바로 그걸 노리는 겁니다. 자, 두 번째, 여자를 오 분에서 십 분 정도 기다리게 합니다.
오래 기다렸어?
이렇게 감정을 상하게 한 뒤에 거기에 대한 어떤 보상을 하게 되면
너 기분 상했으니까 내가 커피 살게. 가자.
어, 좀 늦었지만 뭐 좀 늦을 수도 있지. 어, 이 남자 예의도 바르고 나름 그래도 매너도 있네. 이렇게 자기 잘못을 아니까 괜찮은 남자구나. 이렇게 좋은 이미지가 쌓여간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세 번째, 시간을 이용한 멘트를 한다. 이런 말을 할 때가 있습니다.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너무 친한 것 같다. 그치? 신기하지? 우리 만난 지 얼마 안 된 것 같은데 정말 가까운 사이 같아. 같이 있은 지 얼마 되지도 않았는데 너랑 있으면은 뭔가 막 익숙하고 되게 편한 것 같아.
정말?
이 멘트는 뭐냐? 너와 내가 시간에 상관없이 우리는 굉장히 친밀해졌다. 고백을 할 명분을 제시해 주는 겁니다. 네 번째, 스킨십에도 기술을 사용합니다. 보통 남자들은 여자에 대한 경험이 굉장히 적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스킨십의 타이밍이나 스킨십의 방법이 굉장히 서투릅니다. 하지만 픽업 아티스트는 진심이 일단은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감정에 충실하기보다는 기술에 충실해요. 픽업 아티스트의 첫 번째 스킨십 기술, 선 스킨십 후 멘트를 한다.
너 뭐 먹을래?
고기.
그래, 가자. 야, 손 잡으니까 되게 따뜻하다. 이렇게 잡고 있으니까 되게 좋네.
혹은 이렇게 어깨동무를 한 다음에
야, 우리 어깨동무 사이즈도 딱이다. 역시 우리는 인연인가 봐.
그리고 손을 잡고 걸어가면서
이렇게 손잡고 걷는 것도 되게 간만이다. 넌?
지금 상황이 아니라 내 말에 집중하게 하고 내 말에 신경 쓰게 해서 그 말에 여러분이 말을 이어갈 수 있도록 자꾸 질문을 던져요. 그렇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스킨십을 하면서도 스킨십에 대한 거부감보다는 아, 이 남자가 말을 하니까 거기에 대해서 반응을 하게 되겠죠, 당연히. 대답을 하면서 이쪽은 신경을 쓰지 못한다는 겁니다. 바로 그걸 노리는 게 선 스킨십 후 멘트라는 거죠. 두 번째 스킨십 기술입니다. 스킨십을 하는 척 하다가 마는 경우가 많다.
잠깐 기다려 있어봐. 너는 되게 매력있다.
여자 입장에서는 어때요? 어, 왜 키스를 하다가 말지? 기대를 했다가 갑자기 긴장이 풀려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스킨십을 더 의식하게 된다는 겁니다. 바로 그걸 노리는 게 하는 척 하다가 마는 스킨십 기술의 비밀이죠. 세 번째 스킨십 기술입니다.
어? 야, 오빠 아무거나 손잡는 그런 남자 아니다.
오빠 쉬운 남자 아니야.
이건 바로 여러분이 남자에게 뱉는 멘트입니다. 여자가 하는 멘트를 남자가 먼저 뱉어버림으로써 여자가 마치 남자가 된 것 같은 기분이 들어요. 그러면 먼저 스킨십을 하고 싶은 생각이 들어요. 바로 그걸 노리는 겁니다. 네 번째 스킨십 기술, 키노 에스컬레이션을 사용한다. 픽업 아티스트의 전용 스킨십 기술인 키노 에스컬레이션.
응? 야, 손 되게 조그맣다. 야, 너 살 좀 쪄야겠다. 살 왜 이렇게 말랐어?
이렇게 단계를 밟아가게 되면서 조금씩 남자와의 스킨십에 익숙하도록 만드는 겁니다. 그럼 오 단계, 술을 마시기 위한 작업 멘트를 한다. 가장 빨리 진도를 나갈 수 있는 장소, 가장 쉽고 자연스러운 장소, 바로 술자리인데요. 그 술자리로 유도하는 픽업 아티스트만의 전용 멘트들이 있습니다.
너 사람들하고 만나면 친해지기 위해서 뭐하니?
그냥 술 마시고 얘기하고 뭐 그런 거?
그러면 픽업 아티스트는 얘기할 겁니다.
응? 우리도 술 마시자.
여러분의 입에서 스스로 술에 대한 긍정적인 이야기가 나오도록 만든 다음에 긍정했으니까 가자고 하면 어 그래 따라오게 되는 거죠. 두 번째 멘트.
아, 배고파.
응. 너 고기 좋아한댔지?
응.
내가 고기 안주로 진짜 잘 나오는 술집 아는데 나도 간단히 술 한잔 할 겸 거기 가서 먹자.
결국엔 내가 먹을 것처럼 얘기해놓고 당연히 주거니 받거니 하겠죠. 너만 고기 먹고 나만 술 먹고 이런 건 없이 둘 다 술과 고기를 같이 먹고 목적대로 흘러가는 거죠. 세 번째, 밥을 먹으면서 내기를 한다.
야, 우리 내기 할래?
무슨 내기?
음, 그러니까 게임을 하는 건데 내가 이기면 네가 이 차를 쏘고 네가 이기면 내가 이 차를 쏘고. 어때?
자, 함정 발견하셨죠? 네가 이기든 내가 이기든 결국에는 이 차는 이미 정해진 게 되는 거죠. 픽업 아티스트는 여러분과의 만남에서 돈을 아끼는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어떻게든 진도를 나가는 게 목적이죠. 네 번째,
유연아, 나 너한테 할 얘기가 그러니까 할 얘기가 있는데 나 여기 너무 시끄럽다. 딴 데 가서 얘기하자. 조용한 데 가서.
이렇게 너랑 술을 마시고 싶은 게 아니라 너랑 이야기를 하고 싶다 명분을 제시해주면 어? 무슨 할 얘기지? 무슨 얘기를 하려고 조용한 데를 가려고 하지? 어찌됐든 결국엔 당연히 조용한 술집으로 가겠죠.
그리고 육 단계, 모텔 바운스입니다. 바로 모텔로 이동하는 과정이 있는데요. 이 모텔로 이동하는 픽업 아티스트만의 전용 기술 세 가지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one night이 절대 나쁜 게 아니라고 설득을 합니다.
내가 진짜 잘 아는 형이 있는데 거기 one night으로 지금 형수님 만났거든. 둘이 결혼해서 잘 살잖아.
이런 식으로 one night 자체는 나쁜 게 아니다. 단지 그 이후에 우리가 어떻게 행동하느냐에 따라서 달라지는 거다. 결국엔 뭐예요? 그 순간에 감정에 충실할 수 있도록 여자에게 one night에 대한 명분을 제시해 주는 거죠. 두 번째입니다. 매력을 명분 삼아서 여자에게 이유를 돌립니다.
아, 나 진짜 초면에 이런 얘기하는 거 처음이야. 정말 너무 예쁘고 매력 있어서 어, 막 이렇게 안고 싶고.
정말?
어, 어 매력이 막 넘쳐나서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네. 오늘 나랑 같이 있어줄래?
이렇게 매력 자체, 그리고 그 매력에 빠진 감정 자체에 책임을 전가시켜버린다는 겁니다. 이렇게 되면 그 남자는 오늘 같이 있자고 했고 오늘 밤을 함께 하자고 했지만 결국에는 그 남자는 나쁜 남자가 아니라 그 남자를 매력에 빠뜨린 나쁜 여자가 되는 겁니다. 그리고 세 번째,
나 지금 너랑 헤어지기 싫어.
안 돼. 나 집에 빨리 가야 된단 말이야.
응.
너무 늦었단 말이야.
집에 안 가면 안 돼? 나 너랑 있고 싶단 말이야.
꼭 이렇게 투정 부리는 남자가 있습니다. 이런 남자들은 보통 여러분들 만나기 전에 여러분과 연락을 할 때 사는 곳을 물어봅니다. 일부러 여러분의 집과 먼 곳에서 술을 마셔요. 그 다음에 헤어지기 싫다고 자꾸 이렇게 투정을 부리는 거죠. 막상 그 상황이 되면 술도 취했고 아, 집도 멀고 가기도 힘든데 아, 그냥 쉬고 싶다, 이렇게 놓게 돼요. 여러분의 집과 가까운 곳에서 술을 마신다면 절대 그럴 일이 없겠죠. 여성과의 one night을 위해 연애의 기술을 악용하는 픽업 아티스트. 여러분의 마음을 짓밟는 것뿐 아니라 진심을 가진 남자들까지도 오해받게 만드는데요. 오늘 강의로 수많은 순정녀들이 진정한 사랑을 찾는 데 도움이 되셨길 바랍니다. 이상 박코치였습니다. 감사합니다.